What's up, Crosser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ridge 티비의 김태훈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이천이십 년 영어 운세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곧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게 될 텐데요. 제가 예언 하나 하자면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또 서점을 기웃거리고 영어 학원을 기웃거리면서 영어 공부를 해보자, 올해만큼은 영어를 좀 내 걸로 만들어 보자, 이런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영어 교육계에서 정말 십수년간 몸담으면서 보고 느낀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조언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지 마세요. 새해 목표로 영어 공부를 잡지 마십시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새해 목표로 영어 공부를 잡았을 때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새로움, 새로운 것에서 오는 그 excitement를 나의 동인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excitement가 동기부여가 됐을 때는 그 새로움이 사라짐과 동시에 의욕도 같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것이 시시해지지 않았던 적이 있었는지. That's like back in February, right? 어떤 뭐 새로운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만나도 the spark eventually disappears. 그래서 내가 이걸 시작하게 된 계기, 그 원동력이 새로운 첫 해의 어떤 설레임, 그리고 그 첫 해가 주는 기대감이었다고 한다면 이것들이 사라짐과 동시에 나의 열정도 같이 소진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많은 분들이 영어 공부를 새해에 맞춰서 시작을 합니다. 물론 공부를 하는 것 자체를 제가 나무랄 수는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시작하고 방금처럼 이 이천이십 년에 익숙해질 때쯤 뭐 한 사월, 오월 뭐 이렇게 되면 한두 분씩 포기하기 시작해요. 나 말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포기하고 또 새해 다짐 뭐가 됐든지 간에 이런 것들을 하나둘씩 내려놓고 포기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나 역시 영어 공부를 포기했을 때 느끼는 죄책감은 훨씬 더 적습니다. 그래서 아, 다들 뭐 그런 거지 뭐, 사는 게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식으로 스스로에게 불필요하게 관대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해 다짐으로 영어 공부를 정하고 새해에 맞춰서 영어 공부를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영어 공부를 새해에 맞춰서 하면 안 되는 이유는요. 바로 대부분의 경우 새해 목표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어, 저는 영어 공부요. 이렇게 단 하나의 목표만 제시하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올해는 적금도 좀 들려고 하고요. 살도 좀 빼고 영어 공부도 하려고요. 이렇게 포커스가 분산되어 있습니다.
자, 이 중에 하나라도 지키면 다행인데 이 세 가지 목표 또는 정말 다양한 목표를 동시에 추진을 하다 보면 사람이 갑자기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달력 한 장 넘어갔다고 해서 완전 다른 사람이 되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다양한 목표를 동시에 추진을 하다 보면 역시 금방 지치게 되겠죠. 그래서 영어 공부 실패하게 되기 굉장히 쉬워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의 이천이십 년 영어 운세를 봐드리겠다고 했는데, 자, 그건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들이 운세를, 어, 스스로 정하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세요. 오늘 밤 영어 공부를 시작하세요. 이 영상을 보신 오늘 밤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세요. 만약에 지금 너무 늦은 새벽에 이 영상을 보셨다. 그러면 그냥 궁금한 영어 문장이라도 한번 찾아보시고, 아니면 내일부터 시작할 영어 공부 책 추천이라도 둘러보면서 서평을 좀 읽어보세요. 자, 왜 뜬금없이 영어 공부를 시작하라고 하느냐면, 자, 뭔가 계기가 있어야 공부를 하고 뭔가 새해가 와야지만 공부를 하고 이런 식이 되면 출발점 자체가 내 내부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제대로 이어나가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대단한 게 아니어도 좋으니까 오늘 밤 시작을 해보세요. 자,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고 나면 조금씩 부족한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겠죠. 뭐 운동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평소에 조깅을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밤에 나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운동화 가지고 뛰다 보면 막 발목이 아프거나 뭐 허리가 아프거나 무릎이 아프거나 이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겠죠. 아, 이게 조깅화를 사야 되겠구나. 그럼 조깅화를 삽니다. 그럼 투자가 발생했죠. 그럼 나는 뛸 이유가 생겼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조깅을 하는 그런 습관이 형성이 됩니다. 비슷하게 영어 공부도요. 일단 시작을 하세요. 새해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냥 시작하세요. 오늘 시작하시고 그 다음 나한테 필요한 게 뭔가, 선생이 필요한가, 좋은 교재가 필요한가, 아니면 뭐 좋은 유튜브 채널이 나에게 필요한가, 이런 것들을 알아보시고 그걸 하나둘씩 실천에 옮겨보세요. 이런 작은 시작이요. 어, 공부를 더 하고 싶은 호기심을 키워주고 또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게 될 이유를 만들어주는 선순환의 시발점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영어 운세는 어떻게 될 것이냐? 오늘 밤 시작하시는 분들 이천이십 년에 꾸준히 연말까지 영어 공부 잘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오늘을 놓치시는 분들, 새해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은 많은 경우 영어 공부 다시 한번 실패의 쓴맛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요. 속는 셈 치고 영어 공부 오늘 시작해 보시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 년 영어 운세를 봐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정말 윤택하게 해줄 수 있는 영어, 오늘 바로 시작하셔서 이천이십 년엔 아주 유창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스스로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다른 분들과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then, to the other side.